할렐루야. 오늘 화요일 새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 은혜 받으십시다.
잘 받으십시다.
예, 오늘 화요일 새벽에 주시는 말씀은 목적이 이끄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야곱 이야기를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함께 또 배우고 있는데, 야곱은 이렇게 습성 자체가 남의 이렇게 뒤꿈치를 붙잡고 그의 이름처럼 남의 뒤꿈치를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야곱. 그 이름도 남의 뒤꿈치를 붙잡는, 오늘날로 좀 세상에서 흔히들 하는 어떤 사람들의 말로 한다라고 하면 사기꾼 기질이 있는 사람이 <laughs> 머리가 좋죠. 아주 세밀하고 그런 기질이 있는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시는데, 근데 이런 사람도 하나님 사랑하시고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사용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고쳐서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이런 사기꾼 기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사람이 기질이 올바르지 못하고 항상 남의 것을 붙잡고 남을 덩쳐먹는 그런 기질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는가 하면, 야곱의 인생을 딱 보니까 자기보다 더한 사람을 딱 붙이더라 이거죠. 자기보다 더한 사람을 붙여서 자기 안에 있는 기질들을 바꾸는 훈련을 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와서 총 20년의 시간을 보내게 되지요. 오늘 우리가 창세기 30장 25절부터 43절까지 내용을 보면, 처음 시작되는 25절을 보니까 야곱이 그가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라헬에게서 첫 번째 아들을 얻게 됩니다. 라헬은 총 2명의 아들을 직접적으로 낳게 되는데, 첫째 낳는 아들이 요셉입니다. 요셉을 라헬에게서 놓고 난 이후 가운데 드디어 아들을 보게 되었죠. 그때 야곱은 결단을 하게 됩니다. 어떤 결단을 하게 됩니까? 지금까지 삼촌의 집에서 이렇게 살면서 자녀도 이렇게 한 11명 정도 많이 보았죠, 맞죠? 자녀도 많이 보게 돼. 아직 베냐민은 보지 못했습니다. 베냐민은 보지 못하는 그런 시기인데, 그래도 홀홀 단신 혼자 도망대의 신세로 삼촌의 집에 와서 생명을 걸고 열심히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게 되었고, 그러하는 과정 가운데 자기보다 더 속임수가 강한 삼촌을 만나서, 야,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자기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하는 인생을 살았지만은도 나보다 더한 사람을 만나는 것을 통해서 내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 나도 이런 인생을 살지 말아야 되겠구나. 나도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내 입에서, 다른 사람 입에서 너무하구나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쯤 되었을 때 이 야곱은 뜻을 정하게 되는데 나의 고향으로 갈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25절에 보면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소서라고 제안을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피부가 매끈하고 아버지에게 축복을 가르칠 때도 이 매끈한 피부를 가리기 위해서 어머니가 잡아준 염소의 털을 붙였을 만큼 피부가 매끈합니다. 우리가 자녀들도 키우다 보면 피부가 좀 매끈한 스타일을 보면, 매끈한 스타일, 바깥에서 이렇게 덩치가 있고 우락부락하고 좀 남성다운 힘이 있고 털이 무성한 사람들은 이 들에서 움직이지만도 바깥 출입을 잘하지만 피부가 곱고 하얗고 매끈한 스타일은 엄마 옆에 딱 붙어가지고 가정적이고 가정에서 이야기 많이 하는 어떤 그런 스타일인데, 이러한 성격의 내성적인 소유자, 가정적인 어떤 소유자인데, 이러한 사람이 부모님의 곁을 떠나서 다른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는 집에서 안 하는 식으로 행동 못하지 않습니까? 밥도 못 얻어 먹습니다. 직장생활도 못합니다. 그런데 죽기 살기로 살아내야 되기 때문에 삼촌의 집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든지 일을 시키는 그런 삼촌 밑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
어머님의 집을 떠나서 삼촌 집에 있으면서 객지 생활을 하면서 내가 어머님의 집에 있어서는 내가 결코 발견할 수 없었던 나의 새로운 기질, 하나님께서 나에게 심겨두었던 본토를 떠나고 아비 집을 떠나고 친척을 떠나서 세상의 광야와 같은 세상에 부딪히게 됐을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 내 속에 숨어있던 하나님께서 원래 심어두었던 그런 소명과 기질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자기 자신도 몰랐어요. 양치는 기술이 다른 사람들보다 확실히 탁월했다는 것을 야곱은 삼촌의 집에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양을 목양하는 기술들, 양을 치고 양을 기르고 또 양을 사육하는 이런 특별한 기술이 다른 사람들보다 몇 배나 더 많았던 것을 야곱은 삼촌의 집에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삼촌에게 이제 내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 되겠다 라고 말했을 때 라반이 얼마나 계산이 많고 얼마나 이게 사람을 확 잘 지어짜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까? 그런데 이 야곱이 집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듣고 라반이 그래 가라라고 허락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벌쩍 뛰게 됩니다. 왜 벌쩍 뜁니까? 지금 한 20년을 살고 보니까 이전에는 가난했는데 그리 넉넉하지는 못했는데 야곱이 우리 집에 들어오고 난 이후부터 야곱에게 일을 시키고 난 이후로부터 한 10배, 20배, 100배 이상 굉장히 많은 어떤 가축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재산이 풍성하게 된 것을 보고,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끌고 다니는구나. 야곱이 보더라도 계산이 능하했던 이 라반이 보더라도 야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라반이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복덩어리죠. 이 복덩어리가 남에 떠나가게 되면 그때부터 수입이 줄어들게 되는데 야곱을 보낼 리가 만무합니다. 그래서 라반이 야곱에게 제안을 합니다. 아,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우리 27절 말씀을 <clears throat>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나에게 복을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우선 감정적으로 나는 네가 가지 않기를 바란다. 정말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다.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좋게 여기거든 그대로 좀 있어 달라라고 마음을 다해서 야곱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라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품삯을 정하라. 혹시 내가 너에게 조금 대우를 잘 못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 네가 제시하는 연봉을 제시해라. 지금 받는 연봉이 한 1억 된다라고 하면 네가 연봉을 뭐 5억을 제시하든 6억을 제시하든 제시하는 것대로 내가 줄 테니까 한번 제시해봐라. 28절에 보면 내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네가 정하는 대로 어떻게 합니까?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야기를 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29절에 보니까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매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삼촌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목양을 감당을 했는지 당신이 알 겁니다. 온 전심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게으름 피우지 아니하고 성실함으로 내가 외삼촌과 외삼촌의 양떼를 쳤는 것을 당신이 아실 것입니다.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정말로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온 전심을 다해서 입 한번 튀어나오지 아니하고, 뭐 이 결혼식 할 때도 라헬의 결혼식인데 레아를 집어넣고 깜짝 놀라서 이거 왜 이런가 하니까 우리 동네에서는 이렇게 안 한다. 이렇게 말했을 때 7년, 7년, 14년, 6년, 20년을 말 한마디 하지 아니하고 군말하지 아니하고 성실함으로 전심으로 외삼촌 하라는 대로 다 했고 양떼도 굉장히 몇 배로 다 불렸던 일들을 당신이 아실 겁니다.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오기 전에는 30절에 보니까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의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자녀를 굉장히 많이 놓게 되었는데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우리까? 외삼촌은 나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복 때문에 이렇게 풍성하게 되었는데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울 수 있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무일 뿐입니다. 자녀밖에 없습니다. 아내 이렇게 한 4명 얻었고, 근데 내 집은, 내 재산은 전혀 없습니다. 이건 사실 좀 너무한 것 아닙니까? 내가 삼촌 집에 있어서는 더 이상 내가 미래에 대한 어떤 꿈과 경영을 할 수가 없으니 내가 삼촌 집을 떠나겠습니다 라고 실질적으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반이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해주겠다라고 말을 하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그러면 품삯을 정하겠는데 어떤 품삯을 정하는가? 내게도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분깃, 재산을 이제 분배를 해야 되는데 재산 분배에 관하여서 이 야곱이 실질적으로 제안을 하게 됩니다. 내가 현재는 외삼촌의 <clears throat> 양떼와 염소떼, 여러 소떼도 많이 있겠죠. 이런 떼들을 목양을 하고 치고 있는데 내게도 돌아올 수 있는 어떤 분깃을 어떻게 정하느냐 하면 여러분 양은 기본적으로 색깔이 어떤 색깔입니까? 흰색이고 염소는 어떻습니까? 검은색이죠. 그래서 색깔이 원래 흰색이나 또는 검은색 있는 것은 원래 건강한 상태니까, 원래의 상태이니까 이것은 다 삼촌의 것으로 하고 이렇게 출산을 하더라도 이제부터 출산을 하는 것 중에 이렇게 아롱진 것, 얼룩무늬가 있는 것, 양이 얼룩무늬 있는 거 보셨습니까? 거의 없잖아요, 맞죠? 또 염소, 흑염소도 이렇게 얼룩무늬가 있다는 것은 표면이 검은색인데 약간 흰색이 나거나 약간 회색이 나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도 방송에도 거의 잘 못 보았습니다. 병들거나 약하면 이런 건데 병들거나 약한 상태가 나는 아롱진 것이나 점이 있거나 무늬가 있는 그러한 양이나 염소가 출산을 하게 되면 이것은 병든 것이나 마찬가지니까 이런 것들은 나의 소유로 주십시오. 계산이 빠른 라반도 야곱이 하는 제안을 들어보니까 이거는 손해볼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딱 듣고 라반이 야곱을 엄청 생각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했잖아요. 사실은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집에 좀 더 머물러 달라. 네가 원하는 액수를 제시하면 내가 품삯을 주겠다, 연봉을 주겠다. 굉장히 진짜 야곱을 사랑하고 생각해야 하는 것처럼 하지만 여러분, 이게 세상입니다. 피붙이라고 여기는 외삼촌조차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또 품삯을 주는 것처럼 하지만은도 끝까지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것이 이 세상살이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믿지 마십시오. 세상을 믿지 말고 찬송가 복음성가죠. 여러분 꼭 이 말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먹고 살리고 여러분을 끝까지 챙겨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들도 여러분 주변에 붙어있게 만들고 필요한 물질도 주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만의 지혜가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기술, 지혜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라반이 이렇게 야곱과 이런 대화를 하고 난 이유 가운데 바로 어떤 조치를 취하는지 아세요? 성경이 참 재밌어요. 저는 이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습니다. 정말 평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관한 목적을 가면 갈수록 더 견고하게 되고, 이러한 성경을 알아가면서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지혜와 주의 성실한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서 내게 주신 가정, 또 내가 목양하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교회를 어떻게 점점 세워나가야 되고 어떻게 사람을 대해야 될지를 정말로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배우게 됩니다. 라반이 야곱과 대화를 한 이유 가운데 곧바로 자기 아들들에게 함께 시켜서 지금 현재 있는 양떼들 중에서 그리고 염소떼들 중에서 점이 있거나 얼룩무늬가 있거나 약간이라도 아롱진 것, 지금 야곱에게 분깃으로 <laughs> 넘어갈 만한 여지가 있는 그런 양떼, 그 다음에 염소떼들은 딱 분리해가지고 자기 아들들에게 딱 주면서 이 거리 자체가 오늘 성경 보면 몇 길입니까, 여러분? 한 3일길 정도 되는 굉장히 먼 거리로 양떼와 염소떼를 옮겨서 야곱에게서 떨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야곱이 양을 치는, 야곱에게는 분깃이 없잖아요. 야곱이 양떼를 치는 것은 다 누구 겁니까, 현재? 외삼촌 것 아니겠어요? 외삼촌 것 안에는 그냥 양은 하얀색, 염소는 까만색, 전혀 양과 염소를 철저하게 이 삼촌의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만 딱 주고, 조금이라도 병든 것처럼 드는 아롱진 것, 얼룩진 것은 다 분리해가지고 자기 아들들에게 소유권을 딱 호적 등본 다 옮겨, 재산 등 딱 옮겨주고, 거리 자체를 저 한 3일길, 지금 오늘 원주로 친다라고 하면 원주에서 3일길 정도 되는 길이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오늘 뭐 차로 있으니까 3일길이 뭐 어떻게 되는지 계산할 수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원주와 예를 들어서 한 강릉 정도로 떨쳐놔 버리는 거예요.
아예 뭐 데리고 올 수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목양을 그렇게 딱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 야곱이 보니까 참 속으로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의지할 데가 어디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데요. 이러한 삼촌의 것을 가지고 이제 목양을 하는데 또 성실함으로 합니다. 성실함으로 하는데 그래도 이 사이에 인간적으로 보면 인간의 머리가 들어가고요. 또 그런 하나님의 측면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역사가 있는데, 이 양을 치면서 양이 이제 교미를 하잖아요, 권사님. 교미를 하고 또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 교미를 하고 물을 먹을 때 오늘 성경에 보니까 버드나무, 그 다음에 살구나무, 신풍나무, 아마 신풍나무가 아마 플라타너스 나무 종류인 것 같은데, 버드나무나 또 살구나무, 신풍나무 가지 있잖아요. 가지를 벗기는데 완전히 다 벗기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벗기는데 어느 정도는 벗기고 또 민살은 놔두고, 그래서 색깔 자체가 약간 얼룩얼룩하게 이렇게 야곱이 그런 머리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머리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렇게 했던 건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은도 오늘 성경에 보면 나무의 가지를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얼룩얼룩하게 만든 것을 양들이 물을 먹을 때, 물을 먹는데 이 건강한 양들, 그다음에 건강한 염소들이 교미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목이 마르니까 교미를 하면서 그걸 보게 만들고 또 물을 먹게 건강한 양들이 그것을 보면서 임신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딱 만드는 거예요. 딱 뭔가를 보는 대로 속 안에 착상이 된다. 임신할 때 착상이 된다. 이런 의식을 야곱이 가졌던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런 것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딱 했는데, 참 신기한 것은 야곱이 고안하고 계획한 대로 건강한 양떼와 또 염소떼들이 야곱이 계획한 대로 이것을 보면서 물을 마셨는데, 이것을 야곱이 신풍나무, 버드나무, 살구나무 껍질을 벗기고 이 양들이 교미를 하고 또 물을 마실 때 잉태를 딱 하고 출산하는데, 야곱이 계획한 대로 다 얼룩한 양이 나오고 또 점이 있고 얼룩무늬 있는 그러한 염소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과학적으로는 증명이 안 됐지만은도 야곱이 생각한 대로, 야곱이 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밀어주시고 그 말대로 하게끔 하셔서 나중에는 이 양떼와 또 염소떼 가운데 야곱의 분깃이 굉장히 많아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우리 41절 한번 읽습니다. 41절, 42절 시작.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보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죠. 그 다음에 42절입니다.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어떻게 보면 이 사기꾼 기질이 끝까지 가는 것 같은데 사기꾼처럼 보이는 어떤 상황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허용을 해주시니까. 왜냐하면 라반이 너무 못됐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마지막 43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목적이 이끄는 인생.
목적이 이끄는 인생.
이렇게 하면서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데요. 우리가 사업을 하든지 또 이사를 하든지 새로운 곳에 정착을 하게 되어서 생명을 걸고 열심히 살게 되었는데, 열심히 살아도 사실은 열심히 산 것에 대해서 사업이 잘 되고 또 가정이 잘 되는 것은 누구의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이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또 자기에게 지금까지 있지 아니하는 기술들을 발견하고, 성경적으로 용어를 하면 달란트를 발견하기 위해서 쉽게 야곱이 목양을 하는 기술들이 탁월한 것을 경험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야곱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계속해서 받게 된 이유는 뭐 때문인가 하면 베델에서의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 가기 전에 베델에서 꿈을 꾸게 되었고, 그 꿈속에서 사닥다리를 보게 되고, 사닥다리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야곱이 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8장에 나오죠. 그 소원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지금은 삼촌의 집으로 떠나가는데 반드시 나를 돌아오게 하시면 나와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셔서 반드시 복을 주셔서 나를 돌아오게 하시면 나는 하나님을 나의 말씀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 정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의 나의 주인으로 섬길 것이고, 그리고 지금 내가 돌베개를 베고 잔 이 베델을 하나님의 집으로 세울 것이고 교회를 세울 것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는 모든 것에 10분의 1, 11조를 드릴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과 서약을 했는데, 목적이 이끄는 인생, 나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서 반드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내가 가는 곳에서 잘 되게 하신다 할지라도 거기에 정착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목적을 한순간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실함으로 나는 돌아갈 집이 있다. 내가 돌아갈 집이 있다. 오늘날로 하면 나는 내 본향이 있다. 내가 하나님 나라 가야 된다. 예수님을 보아야 한다. 천국에 가야 한다는 어떤 의식을 가지고 한순간도 게으르지 아니하고 목적을 하나님 나라에 두면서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았는 거예요. 세상의 사상이 주는 세상의 그런 어떤 연봉에 내가 집착하지 아니하고 내가 돌아갈 본향이 있다라고 하는 목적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아버지 집에 두고 야곱이 살았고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가 말을 내뱉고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그 옛날에 야곱과 함께 해주셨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된다 할지라도 본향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목적이 이끄는 인생, 목적이 없으면 사람이 방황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목적이 분명하면, 비전이 하나님 나라에 정확하게 딱 이렇게 붙잡혀 있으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세상에 빠지지 않는 인생, 견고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목적이 이끄는 인생, 목적이 있는 인생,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해 주신 사명을 끝까지 성취하고 본향을 하나님께 두는 인생을 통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올바른 인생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창세기 30장 말씀을 통해서 야곱과 함께 해주신 하나님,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해주셨고 그가 하는 말에 함께 해주셔서 거부가 되게 해주신 하나님, 하지만 부자가 되고 거부가 된다 할지라도 세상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뿌리를 두었던 야곱처럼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이 목적이 있는 인생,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 아닌 말씀 가운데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목적, 본향을 하나님의 목적, 교회를 이루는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그 약속을 붙잡으면서 오늘 또 주님 주시는 새 힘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